12월부터 2월 초까지 내저마을 사람들은 하루를 꼬박 바다에서 보냅니다. 남해를 흐르는 물결이 장흥, 보성, 고흥의 땅을 만나 파고든 곳 득량만. 육지에 안겨 있어 거센 파도 한 번 일지 않고 일정한 수심으로 물이 돌아주는 덕에 매생이 가닥마다 득량만 펄의 양분이 전해집니다. 바다가 키운 매생이지만 식탁에서 만나기까지는 수십 번의 손길이 필요한데요. 갓 수확해온 매생이는 가장 신선할 때 바닷물로 씻어 불순물을 제거합니다. 아침부터 꼬박 6시간 넘게 품을 들인 만큼 어마어마한 양. 기계의 힘을 빌려 겨우 무트로 옮긴 뒤 작업장으로 보냅니다.
제가 역대 그 어촌 다니면서 본 이장님, 계장님 중에 제일 젊으신 것 같아요.
아, 정말로요.
되게 젊으세요.
<laughs>
그리고 수확량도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더 좀 많을 수도 있겠어요. 젊은 분들이 이렇게 막 하시니까.
그렇죠. 이제 파이팅이 좀 있죠?
파이팅 넘치게. <laughs>
네.
<laughs>
파이팅이 좀 있지.
와.
내저마을의 매생이를 찾아서 직접 바다로 간 두 사람. 마을 이장님의 배를 타고 순조롭게 시작하나 싶었는데 출발부터 사방으로 튀는 바닷물 앞에 정신을 못 차립니다. 차가운 바닷물 머금고 무럭무럭 자란 내저마을 매생이. 대나무발을 감고 제멋대로 엉켜있는 녀석들을 형민 씨와 하영 씨가 잘 수확할 수 있을까요?
저 뭔가 이제 마음의 준비가 된 것 같아요. 그렇게 딱 자세 갖추니까. <laughs> 자, 들어가면 되나요, 이제?
아니, 엎드려.
엎드려요. <laughs>
엎드려.
엎드려요, 일단. 자, 엎드려.
그렇게 무릎을 약간 당겨요, 무릎을.
자, 무릎 올려.
이렇게? 그다음에 그런 식으로.
예.
자, 봐요.
가슴팍 거기다가 타면 돼요.
어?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자.
네.
이걸 하나씩 잡고,
네.
네.
봐요.
예.
이렇게. 이렇게 깨끗이 당겨야 돼, 이렇게.
오.
이렇게.
아.
이렇게. 해봐요.
아, 예, 예.
아.
아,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도 밥 그럼 이걸 여기다 줄까요?
뭘 놓고.
아니, 홀타야 되잖아?
벌써 문제.
가슴팍 똑같네.
아이고. 자.
근데 이게
자, 자.
쉽지가 않다.
이거 다 해야 되니까 빨리빨리 해요.
예. 야, 여기, 어우, 피가 쏟아가지고.
아!
뭐?
부러진 소리 난다.
나무 부러뜨렸다.
어떡해, 어떡해!
나무 부러뜨렸네.
부러진 거야, 얘? 얘가?
부러지면 물어내고 가야 됩니다.
됐어, 됐어.
어째 약간 며칠 더 일할까요?
아, 보는.
여기다가요.
아이고, 보는 데도 같이.
아, 제가 요걸 할까요? 이렇게.
아니, 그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를.
아, 진짜 이거.
내려와요, 얼른.
아, 저도요?
내려와야지, 이거.
<laughs> 잠깐만요.
얼른.
이게 웬 어부의 만찬에서 때아닌 입수예요, 이거? 야, 이거.
입수해야 방송이 잘 된다면서요, 프로그램이.
<laughs> 저희는 저 그런 프로가 아닙니다. <laughs> 아, 어? 생각보다 그렇게 차진 않은데? 아, 이제 차지는구나. 발은 안 하고.
한번 해봐요, 얼른.
예, 조심하세요.
네.
오우.
어? 그렇게 깊지 않네요.
네.
자, 해봅시다.
어우.
손가락을 꾹 눌러가지고
쭉 당기면 돼요.
쭉, <laughs> 쭉.
와!
나 다 봤어.
둘 다 집에 못 가게 생겼네.
다 치부책에 다 적어놓을 거예요.
치부책이.
아이고, 큰일 났다, 이거.
치부책.
이거 봐요, 이렇게.
차야 잘 되나요, 매생이도?
추워야.
아.
이거, 아, 진짜.
근데 이게 물속에서 보니까 더 진짜 그 여자 머리카락 같은.
네. 그죠?
이제 좋게 얘기하면 그렇고,
네.
네.
불귀신 같지.
아우.
<laughs>
계장님, 이 마을에서 보통 이 매생이를, 아, 네, 그죠, 그죠, 그죠.
아, 말 그만하고 빨리 해요.
날 세면 돼, 그러면 돼.
아, 그죠. 아, 말 그만해야 되는데 궁금한 게 너무 많아서.
이렇게 하면 시집가도 수박 맞아요.
어머. 그래서 안 가려고요. <laughs>
시집을 가야 소박을 맞을 텐데, 이거.
좋은 생각이 많고.
허리 굽혀 바다를 마주하고 매생이를 한 덩이씩 품으로 안아오는 사이 바다는 황금빛으로 물들었습니다. 어느새 빈 바구니도 뭉글뭉글한 매생이로 가득 찼는데요. 마을 사람들이 새벽부터 시작한 매생이 수확을 모두 끝내는 시간.
다 하면 전화하세요.
예? 아, 아니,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집에 갔다 오니까. 다 할 거는 전화하라고 데리러 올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저희 네?
갔다 옵시다, 이제.
아니, 저희 데려가셔야죠.
벌써 합시다.
아, 빨리 빨리 합시다. 우리 빨리 하고 저거 따라 나가야 돼.
빨리 가. 야, 반란 끝나고.
아, 차차.
아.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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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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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제 매생이 좀 살려주세요. 아, 매생이. 야, 이거 괜히 욕심내다가, 아이고, 아이고, 내 매생이. 아이고, 어머머.
빨리 돌아가고 싶은 마음에 애써 수확한 매생이를 바다에 쏟아버린 형빈 씨.
예. 아이고, 내 매생이. 아, 우샤. 와, 엄청 했네요. 엄청 했어.
어마어마해요.
<laughs>
파이팅 있네.
아유.
매생이를 만나기 위해 겨울 추위와 싸우며 바다로 들어갔던 시간. 하루 종일 매생이를 수확하는 마을 분들에 비하면 아주 잠시 일손을 도왔을 뿐이지만 배에 엎드려 일하느라 가슴이 멍든다는 말의 의미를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좋은 맛집을
맞아요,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만선의 기쁨. 매생이만.
고생한 두 사람을 위해 마을 이장님이 저녁 식사를 준비해 주신다고 하네요.
네? 지금에 아는 사람들 보냈구나.
매생이 두 쐐기를 물에 담가 부드럽게 풀어주는 아내 명심 씨. 제철 생굴을 소금, 다진 마늘, 참기름과 함께 끓이다가 미리 풀어둔 매생이를 넣어 다시 한 소끔 끓여줍니다. 추운 바닷바람 맞으며 열심히 일하느라 꽁꽁 언 몸도 뜨거운 매생이국 한 그릇이면 사르르 녹겠죠. 특별한 양념을 더 넣지 않아도 매생이만으로 향긋한 매생이 굴국이 완성됩니다. 남은 매생이는 한 입 크기로 썰어 돼지고기와 함께 반죽을 해주는데요. 잘 섞이도록 저어서 그대로 부쳐내기만 하면 올올이 결이 살아있는 매생이전이 만들어집니다. 매생이를 밀가루 반죽에 섞어 얇게 부쳐냈기 때문에 해초를 싫어하는 아이들도 좋아한다고 합니다. 깊은 감칠맛이 일품인 매생이 전을 끝으로 내저마을의 매생이 만찬이 완성됐습니다.